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1.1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계명 중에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버리고 또 그같이 사람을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지극히 작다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누구든지 이를 행하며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크다 일컬음을 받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님의 산상수훈 가운데 빛과 소금에 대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서 어떤 신분이 되었는지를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고 신자가 되면 신분이 완전히 바뀌게 됩니다. 십자가 대속의 복음을 믿음으로 합법적인 의인이 됨과 동시에 영광스러운 신분을 얻게 됩니다. 먼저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에 보니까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그러니까 예수를 믿고 영접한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천국 시민권자가 됩니다. 빌립보서 3장 20절에 보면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세상에 있지만 세상에 속하지 않고 하늘에 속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예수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천국 시민권자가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를 믿는 크리스찬으로서 우리는 이 세상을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오늘 본문 말씀에 세상의 소금과 빛으로 살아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먼저 세상의 소금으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13절에 보니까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여러분, 소금은 조미료의 역할을 하고 방부제 역할을 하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서 음식을 소금으로 절여 놓으면 맛도 있고 썩지 않습니다. 예나 지금이나 세상은 죄악으로 가득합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상에 이처럼 죄악이 가득한 것은 비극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된 크리스찬들이 세상이 죄악으로 부패하는 것을 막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 자신의 죄성을 극복하기 위해 부단히 하나님을 의지하고 말씀대로 살아야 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세상의 빛입니다. 14절에 보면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에베소서 5장 8절에 보면 무슨 말씀이 나옵니까? 너희가 전에는 어두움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예수를 믿기 전에는, 영접하기 전에는 우리가 어두움이었다고 말씀합니다. 무슨 뜻입니까? 어두움은 여러 가지 내용을 상징합니다. 죄, 죽음, 고통, 질병, 무지, 궁핍, 허무 등등으로 말할 수 있죠. 다시 말씀드리면 우리가 예수 믿기 전에는 죄로 말미암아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었던 존재였습니다. 아니, 이미 죽었던 존재입니다. 사망의 그늘 아래서 인생의 온갖 고통과 갈등 속에서 살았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 믿고 나서 이제 어떻게 되었다고 말씀합니까? 주 안에서 빛이 되었고 하나님의 자녀, 곧 빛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좀 더 쉽게 말씀드리면 이런 것입니다. 하나님 그리고 예수님은 빛의 근원이 아니십니까? 참 빛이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예수 믿고 하나님의 자녀, 천국 백성이 되니까 그 빛을 받는 사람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혹은 예수님은 큰 빛이고 우리는 작은 빛이라고 생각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모두 원하든지 원치 않든지 크리스찬으로서 소금과 빛의 사명을 받았음을 명심해야 됩니다. 안타깝게도 오늘의 한국 교회와 크리스찬들을 보면 소금과 빛의 사명을 망각하거나 감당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말하자면 소금의 사명을 받았지만 맛을 잃은 소금이 되고 말았습니다. 빛의 사명을 받았지만 빛을 잃은 등불이 되고 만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우리는 회개하고 소금과 빛의 사명을 회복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거룩한 삶을 세상에 보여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존 웨슬리의 이야기입니다. 그는 감리교회를 창설하고 당시에 부패한 영국 사회를 변혁한 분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 시초는 옥스퍼드 대학의 아주 작은 모임에서 출발을 했습니다. 그 모임이 바로 홀리 클럽입니다. 자신과 동생 그리고 두 친구 넷이서 시작한 것입니다. 함께 모여 기도하고 말씀 보고 회개하고 자신들부터 바로 살려고 애를 썼을 때에 놀라운 변화의 역사가 나타났습니다. 영국이 변화하고 세계를 변화시킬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를 믿음으로 우리가 구원받았지만 크리스찬으로 세상을 살아가는 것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영적인 몸부림이 있어야 합니다. 오늘 주님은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라, 세상의 빛이라, 이 말씀을 명심하고 부족하지만 나부터 우리 교회부터 최선을 다해 소금이 되고 빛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나도 살고 이 세상도 살리는 진정한 축복의 역사가 나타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